창세기 4장에서는 이제 아담의 가정에서 일어난 그런 사건이 기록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이렇게 가정을 이루게 했는데 그들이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인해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제 그들의 삶은 죄악된 삶이었습니다. 결국 그러면서 자녀를 낳았는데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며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았다. 큰아들을 낳았고 그리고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다. 그래서 둘째 아들을 낳았습니다. 이들이 성장을 했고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습니다. 이들이 그렇게 지나가다가 세월이 지난 후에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됐습니다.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습니다. 농산물로 제사를 드렸고 아벨은 자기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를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니까 가인이 화가 나가지고 이 안색이 변하는데 화가 나서 하나님이 가인에게 말하기를 네가 왜 화를 내느냐? 네가 선을 행하면은 어찌 그 저기 않냐? 하나님의 지적을 보면 왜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제물 자체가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고 그 제물 드리는 자의 마음이 잘못됐다는 거죠. 그래서 아벨은 믿음으로 드렸다고 이렇게 말했는데 여기 보니까 가인은 우선 선을 행하지 않았다. 그리고 죄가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기뻐하는 방법으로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그와 같은 지적을 해줬으면은 마땅히 회개하고 바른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오히려 가인은 더 화가 나서 아벨이 들에 있을 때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였습니다. 돌로 쳐 죽였는데 최초의 살인자가 된 거죠. 살인사건이 일어나는. 그러면서 이제 정말 그 인간의 타락이 얼마나 이렇게 심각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시 가인에게 네 아우 아벨이 어딨냐 그랬더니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난 모릅니다. 이러면서 거짓말을 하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네 아우의 피소리가 땅에서부터 하늘로 호소한다. 결국 이 세상에는 의인과 죄인으로 구분되고 있고, 악인들이 오히려 이 죄인과 악인들이 더 득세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 가인을 저주합니다. 땅에서 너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그리고 유리하는 자가 될 것이다. 도망하는 자가 될 것이다. 그래서 이 가인은 정말 거기서 떠나서 비참하게 유리하는 자가 됩니다. 사람들이 만나는 사람마다 나를 죽인다고 한다. 여기 형제가 두 명만 나왔지만 두 명만 있는 게 아니고 딸들, 아담의 딸들도 있고 많은 사람들이 이미 있게 된 거죠. 그래서 이와 같이 그가 그런 죽음의 위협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표를 주어서 이제 죽지 못하게, 죽이지 못하게 그렇게 했습니다. 가인은 놋 땅에 거주했고 거기서 에녹을 낳고, 그리고 이제 에녹은 이랏을 낳고 계속 그 자손들이 태어나면서 라멕이라고 하는 아들이 태어났을 때까지 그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함으로 인해서 더 잔인한 사람이 됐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을 죽이고 또 벌이 가인을 위해서는 7배인데 라멕을 위해서는 77배가 됐다. 이런 이제 잔인한 살인자가 이제 더 심한 살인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후손들에게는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야발이 됐고, 또 유발은 또 수금과 퉁소를 잡는 자의 조상 예술이 발달하고, 그리고 두발가인은 구리와 쇠로 여러 기구를 만드는 그런 기계 문명의 창시자가 됐습니다. 또 문학적인 것, 또 이런 것들이 이제 나타나면서 인간의 문명이 발달하는 그런 모습이 쭉 나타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참 믿음으로 살지 않는 그런 악한 죄인들의 삶은 더 이제 잔인해지고 더 심각해졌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 죄악 세상으로 바뀌어졌다는 거죠. 사실 세상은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들어가면 그 세상은 죄악 세상이 되고 그 더러워지고 그래요. 자연은 오히려 아름다운데 결국 이 사람이 문제인 것이죠. 어떤 사람이 사느냐가 문제죠. 죄인이냐 의인이냐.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악인들이 더 많아져요. 그것은 뭘 의미합니까? 이 세상은 믿는 자보다 믿지 않는 자가 더 많이 있다는 거예요. 악한 사람들이 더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고 아벨의 제사, 의인의 제사를 받으셨던 것은 아담과 하와가 자녀들한테 얘기했을 거예요. 제사는 이렇게 하는 거다. 그런데 그 말을 순종하지 않고 자기 생각, 자기 고집대로 가인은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가죽 옷을 입혀 아담에게, 하와에게 가죽 옷을 입혔던 것처럼 희생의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게 돼 있는데 그냥 농산물로 적당히 그냥 이렇게 해버렸다는 거죠. 나중에 히브리서 신약의 성경에 보면 이 아벨의 제사를 받은 것은 믿음으로 드렸기 때문에 받았고 가인은 믿음으로 드리지 않았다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믿음의 반대는 죄입니다. 죄의 반대는 믿음이에요. 그래서 믿음이 없다고 하는 것 자체는 죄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이, 하나님이 얼마나 이 믿음을 기뻐하시고 그 믿는 자를 찾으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 믿음으로 사는 아벨과 또 그리고 이제 그 아벨을 대신에 셋을 하나님이 주셨고 에노스를 주었고 그 다음에 그때 사람들이 여호와 이름을 다시 불렀다. 다시 시작된 예배가 되었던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뭐 성공하고 이 세상에서 모든 것 다 이게 중요한 것 같지만은 그것도 필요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 기본적인 것은 믿음입니다. 믿는 믿음, 신앙 안에서 살아가는 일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죄를 버리고 믿음으로 사는 길이 하나님 기뻐하는 길이고 우리가 축복된 삶이라는 거죠. 저주받지 않는 그런 삶을 말하는 거예요. 어제 뭐 한국 뉴스를 보니까 신랑 신부, 예비 신랑 신부들이 뭐 결혼 준비하다가 뭐가 의견이 충돌됐는지, 이 한국은 이 결혼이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잖아요. 집안 문제, 뭐 혼수 문제, 별걸 다 생각하다 보니까 그 신랑이 신부를 칼로 찔러 죽이고, 그리고 자기는 그 다리에서 뛰어내려 가지고 자살을 했어요. 그 얼마나 비참한지 몰라요. 그러니까 정말 이 죄라고 하는 것 자체는 우리에게 저주를 불러오고 비참하게 만드는, 사랑을 비참하게 만드는. 믿음으로 살지 않는 사람들은 그냥 그런 것들이 이제 있는 거죠. 모든 사회가 그렇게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문제가 되는 거죠. 요즘에 뉴스에 계속 나왔던 용인의 아파트 옥상에서 벽돌이 떨어져 가지고 밑에서 고양이 집을 만들던 이제 아줌마가 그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누가 거기 옥상에서 벽돌을 집어던졌냐고 찾았는데 아무도 찾을 수 없는데 발자국 하나 가지고 그걸 분석을 해가지고 찾아냈어요. 누가 했냐 그랬더니 초등학교 학생이 9살 먹은 학생이 애들 셋 올라가가지고 이 돌이 떨어지면은 어떻게 떨어지는가 그 실험을 한다고 그 집어던져가지고 그 아줌마의 머리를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이에요. 그렇게 해놓고는 이제 엄마 아빠한테도 얘기를 못하는 거죠. 무서워가지고. 결국은 그게 다 발견, 다 죄는 다 드러나게 돼 있어요. 믿음으로 살지 않는 그 삶은 너무도 비참한 거예요. 뭐 가는 데마다 사고가 터지고 가는 데마다 그런 저주가 따라가요.
여기 가인도 자기가 그렇게 동생 죽이면서도 내가 뭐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거짓말하고 그러죠. 우리의 삶은 정직해야 합니다. 믿음은 정직한 삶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우리가 잘못할 수 있죠. 인간이 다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버리고 믿음을 선택해야 돼요. 믿음을 선택하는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행한 대로 다 갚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행한 모든 것에 대해서 우리가 요한계시록에서 보아봤을 때 행위록이 다 있다고 그랬잖아요. 요즘에 비디오가 있어가지고 전부 다 녹음이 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태어나서 우리가 죽는 그 순간까지 모든 것이 다 비디오처럼 다 돌아가게 되어 있어요. 그렇게 행위로서 우리가 구원받을 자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값을 해결해 주셨고 예수님이 피 흘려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따로 생명책에 그 이름을 기록했고 그 믿음을 통해서 그 모든 것을 용서하고 축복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정말 이 세상이 얼마나 타락되고 얼마나 문제가 많고 얼마나 많은 그 사고들이 얼마나 많은 그 저주들이 우리 주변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믿음으로 살아야 되죠. 끝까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고, 잘못했을 때는 빨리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믿음으로 살 때 그것이 바로 축복된 삶이라 하는 것입니다. 죄를 버리고 믿음으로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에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창세기 4장에 아벨과 가인, 아담의 두 아들이 살고 있었던 가정에서 이런 살인사건이 나고 또 엄청난 저주와 그런 이제 문제가 심각했던 것을 봅니다. 믿음을 따라 살지 아니하면 결국 우리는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믿음 주신 것 감사하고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뜻대로 나아갈 수 있는 모든 삶이 되게 하여 주시며 잘못된 것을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불행한 사람들, 정말 이렇게 연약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주님, 그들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양의 열기 모두 끝나면 주 앞에 나와 더욱 진실한 예배드리네. 주님을 향한 노래 이상의 노래, 내 맘 깊은 곳에 주께서 원하신 것, 화려한 음악보다 뜻없는 열정보다 중심을 원하시죠. 주님께 드릴 마음의 예배, 주님을 위한, 주님을 향한 노래, 중심 잃은 예배 내려놓고 이제 나 돌아와 주님만 예배해요. 찬양의 열기 모두 끝나면 주 앞에 나와 더욱 진실한 예배드리네.
향한 노래 이상의 노래, 내 맘 깊은 곳에 주께서 원하신 것, 화려한 음악보다 끝없는 열정보다 중심을 원하시죠. 주님께 드릴 마음의 예배, 주님을 위한 주님을 향한 노래, 중심 잃은 예배 내려놓고 이제 나 돌아와 주님만 예배해요. 찬양의 열기 모두 끝나면 주 앞에 나와 더욱 진실한 예배드리네. 주님을 향한 노래 이상의 노래, 내 맘 깊은 곳에 주께서 원하신 것, 화려한 음악보다 뜻없는 열정보다 중심을 원하시죠. 주님께 드릴 마음의 예배, 주님을 위한 주님을 향한 노래, 중심 잃은 예배 내려놓고 이제 나 돌아와 주님만 예배해요.